안녕하세요. 이비인후과 조교수 심남석입니다. 먼저 장마의 한 중간에 이 황금 같은 연휴에 이 현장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온라인으로 참석해 주시고 계신 여러분들한테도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비인후과 조교수 심남석입니다. 제가 말씀드릴 것은 2023년 이비인후과가 어떤 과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이비인후과 인턴을 돌아본 분도 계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보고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이 실제로 레지던트로 일해보게 되면은 많은 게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저희는 연세대학교 이비인후과 교실은 이 116년째를 맡고 있습니다. 1908년에 처음 만들어지게 되었고요. 주요 진료 업적으로는 1922년 홍석후 선생님께서 우리나라 최초의 이비인후과 의가 되셨었고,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이 국내 최초 타이틀을 달고 있는 여러 가지 시술이나 수술법, 특히 로봇 수술 같은 것도 많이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연세의대 이비인후과 교실의 선도적 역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저희는 외래진료는 연 2021년 기준 6만 3천 명을 보고 있으며 수술은 연 4,500건, 로봇 수술은 연 423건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및 국외 논문은 SCI 2021년 기준 SCI 39편을 하였으며 기초의학적 연구 활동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희 이 MDPH죠. 의사과학자를 진행하고 있는 이비인후과 이 전공의 숫자가 현재 3명이며 이 MDPHD를 수료하고 이비인후과로 돌아오신 선생님들이 현재 4명이 계십니다. 그리고 최신 수술 기법에 대한 연구도 많이 진행하고 있으며 30여 회 해외 초청 강의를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교육을 말씀드리자면은 학생하고 전공의 강의는 모든 과가 당연히 하고 있으며 저희 과에서도 대학원을 진행하고 전문의가 됐을 경우에 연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저희 과의 사명입니다. 최고의 교육, 연구, 진료 경쟁력을 가진 이비인후과 학자와 전문의를 양성하여 인류 건강 증진에 이바지한다. 매우 거창하지만 저희는 이비인후과 학자를 양성하는 게 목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표는 Leading Role in the World of Otolaryngology라 하는데 사실 잘 모르겠고요. 저는 그냥 이비인후과의 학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실 신규 수주 연구비 현황입니다. 저희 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려면 아무래도 연구를 말씀드릴 수밖에 없고, 아무래도 이전에 알고 계신 분들은 계시겠지만 윤주원 교수님이라고 하셔서 이 생체방어 연구실 이전에 학장이셨죠. 선생님께서 연구에 대해서 집중하기 시작한 이래로 저희 과는 매년 상당히 많은 연구비, 특히나 2016년 같은 경우에는 거의 130억 가까운 연구비를 수주했었고, 현재로서는 2021년 56억 3천만 원 정도의 교내 연구비, 그러니까 교실의 연구비를 수주하고 있습니다. 이비인후과 내, 그러니까 두경부 그리고 비과, 이과 모두 합친 수치고요. 교실 출판 논문 현황은 2021년 기준으로 60편을 넘게 출판을 하였습니다.
연세대학교 이비인후과 교실의 이 구성입니다. 먼저 주임교수 김창훈 교수님이 있으며 세브란스 병원과 강남 세브란스 병원, 국민건강보험공단 일산병원과 용인 세브란스 병원이 같이 소속되어 있습니다. 이과를 담당하시는 신촌에서는 최재형 교수님, 김성원 교수님, 문희석 교수님이 지금 연수가 계신 정진세 교수님, 그리고 한지혁 교수님이 계시며 비과에는 주임교수 김창훈 교수님 아래로 조영주 교수님, 남혜석 교수님, 그리고 정연수 교수님이 계십니다. 두경부에는 김세영 교수님, 고윤우 교수님, 홍영주 교수님, 김다희 교수님, 그리고 제가 있으며 강남 세브란스에서는 이과에 한 분, 비과에 두 분, 두경부에 두 분이 계십니다. 일산병원은 이과 두 분, 비과 두 분, 두경부 두 분이 계시며 용인 세브란스에서도 이과 두 분, 비과 한 분, 두경부 두 분의 교수님이 계십니다. 먼저 신촌 세브란스 병원 이비인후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교수님들이 계시고 강남 세브란스 병원 이비인후과에서도 이 김경수 교수님, 비과 하시는 김경수 교수님과 그리고 두경부를 하시는 임재열 교수님, 박영민 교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이과를 하시는 배성훈 교수님과 비과를 하는 정찬민 교수님이 계십니다. 강남 이비인후과의 특성입니다. 진료는 2021년 기준 연간 2만 1천 명 정도의 진료를 보고 있으며 연간 입원 환자 수는 1,100명 정도 되게 됩니다. 강남 세브란스 병원 이비인후과 전공의는 강남에서 6개월, 그 신촌에서의 6개월 순환근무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모자병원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연구 및 교육으로는 연간 20편 이상의 논문을 발표하고 있으며 전공의의 활발한 참여를 통한 연구 능력 함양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강남 세브란스 병원은 약간 특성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경부의 경우에는 후두 레이저 수술이나 또는 구강 타액선 클리닉을 이루고 있으며 비과 분야의 경우에는 알레르기 비염 클리닉, 수면 무호흡 클리닉, 이과 분야의 경우에는 난청 클리닉, 어지럼증 클리닉, 보청기 클리닉 등 특성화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용인 세브란스 병원 이비인후과입니다. 먼저 두경부 신촌에서 두경부 교수님 하셨던 최영찬 교수님께서 용인 세브란스 병원에 계시고 그 과장으로 이과를 하시는 손우진 교수님이 계십니다. 비과 강주환 교수님, 그 두경부 김주현 교수님, 그리고 이과 신승호 교수님이 같이 용인 세브란스를 지키고 있습니다. 일산병원 이비인후과입니다. 일산병원 이비인후과는 먼저 비과 장정현 교수님, 그리고 과장 이과 최현승 교수님, 그리고 두경부 임기채 교수님, 그리고 이과 정효진 교수님, 정준희 교수님, 그리고 두경부 김지훈 교수님이 계십니다. 아, 죄송합니다. 정효진 교수님은 비과입니다. 일산 이비인후과의 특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2017년 기준으로 34,000명의 외래 환자를 봤으며 2011년 기준 5,000명의 외래 연간 입원 환자를 보고 있습니다. 이 일산 이비인후과도 마찬가지로 전공의 모자 신촌 세브란스 병원과 모자 수련을 받고 있으며 1, 2, 3, 4년차 각 한 명이 있으며 일산 6개월, 그리고 신촌 6개월의 순환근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산 이비인후과도 특성화 클리닉이 있으며 두경부 분야의 경우에는 두경부 종양 클리닉과 음성 클리닉, 비과 분야의 경우에는 알러지 클리닉과 코골이 클리닉, 이과 분야의 경우에 만성 중이염 수술과 어지럼증 클리닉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외래 및 의국시설 현황으로 신관 6층에 이비인후과 의국이 있으며 연차별 여자 전공의실이 있으며 부속 검사실로 어지럼증 검사실, 청력 검사실, 코기능 및 알레르기 검사실, 음성 언어 검사실 등이 있습니다. 전공의의 교육 개요입니다. 왜 이비인후과이냐? 이비인후과를 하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이비인후과가 전형적인 이 삶의 질과 관련된 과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회는 노화, 뭐 aging society에서 이 quality of life에 대한 필요성은 점점 높아지고 있고 이비인후과는 이 감각을 담당하는 안과를 제외한, 시력을 제외한 다른 거의 모든 감각을 우리 과에서 진료를 보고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이 subspecialty가 있으며 환자 이 선생님들이 원하는 거에 따라서 수술을 하는 선택을 할 수도 있으며 수술이 아닌 이 약으로도 치료하는 그런 필드로도 선생님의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매우 다양한 그리고 유망받는 aging society에서 유망받는 삶의 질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이 리서치 필드에서도 되게 promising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예전에 많이 있었던 중이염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 면역 이 위생이 좋아짐에 따라 많이 줄어들고 있지만 오히려 이 난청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난청이 늘어남으로써 난청 및 청력 재활, 이식용 청각 기기 수술 등을 하는 필드로 영역을 넓혀가고 있으며 또한 어지럼과 신경이과학 등에 대해서도 진료를 보고 있으며 이 두개저 외과, 이 두개저 부위에서 생기는 종양을 치료할 수 있는 두개저 외과로서도 영향을 넓히고 있습니다. 또한 이 귀가 기형이 있는 외이 기형이 있는 분들에 대해서 치료할 수 있는 이 재건 수술도 같이 이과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과에서는 이 내시경을 이용해서 고막을 보는 이 수술뿐만 아니라 고막에 이 튜브를 넣는 수술 또는 고막을 재건하는 수술까지 이 기구를 이용한 수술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전통적으로 많은 환자들이 있는 알레르기 비염과 더불어서 부비동염 진료를 보고 있으며 뭐 수면 장애 관련된 것도 비과에서 진행을 하고 있으며 비강이나 부비동에 생긴 종양에 대해서 내시경 두개저 수술 또는 이 오픈 열어서 수술하는 것도 같이 진행하고 있으며 비성형 및 재건 수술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두경부 외과에서도 말씀드리면은 우선 기능과 관련된 목소리, 뭐 후두, 그 기관이나 식도 관련된 수술, 음성 질환이나 음성 치료 등을 진행하고 있으며 저희가 두경부 외과라고 했듯이 두경부에 생기는 악성이나 양성 종양에 대한 수술과 함께 두경부의 재건 그리고 수술하는 방법에 있어서 이 로봇을 이용한 수술까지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략히 말씀드리면은 이 이비인후과는 경증 질환, 감기에서부터 중증 질환, 암까지 다양한 스펙트럼의 치료 목표를 가지고 있으며 영아, 이 소아 난청에서부터 노년, 성인의 난청까지 다양한 환자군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약물 치료, 알레르기 비염 같은 약물 치료부터 시작해서 암 같은 수술을 하는 이 다양한 치료 영역을 가지고 있으며 이 의과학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MD, PhD부터 해서 외과 의사까지 다양한 의사를 선택을 할 수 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비인후과 교실의 전공의 교육 목적입니다. 먼저 이비인후과 영역의 질환을 독자적으로 진단하고 치료할 수 있는 전문적인 지식과 수기 습득이 저희 첫 번째 목표입니다. 아무리 학자가 된다 하더라도 기본적인 이비인후과 전문의가 되지 못하면 안 되기 때문에 먼저 이게 첫 번째며, 두 번째로 기본적인 의학 연구 능력을 저희는 함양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비인후과 의학 교육 능력을 함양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전문의와 교육병원에서의 경쟁력 있는 지도 전문의를 양성하는 게 저희의 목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공의 교육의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저희는 명확한 목적의식과 함께 진료의 자율성을 보장하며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이 있으며 수련병원별 동일한 수준의 이 수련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성 함양 프로그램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전공의 정원 현황입니다. 저희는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서 1년에 3명, 그리고 강남 세브란스 병원에서 1년에 1명, 그리고 일산병원에서 1년에 1명, 이렇게 총 5명의 1년차 전공의가 있으며 2년차에도 똑같이 5명이 있습니다. 3년차와 4년차의 경우에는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서 이 군 위탁 전문의가 있기 때문에 4명씩 있어서 총 6명, 지금 현재 이 이비인후과 총 22명의 전공의가 수련을 받고 있습니다. 순환 및 파견 근무입니다. 아까 제가 모자병원에 대해서 말씀드렸다시피 강남과 일산병원 그리고 신촌은 모자병원 관계로 연세의료원 통합 수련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강남 세브란스 병원의 전공의 선생님께서는 강남에서 6개월 그리고 신촌에서 6개월 순환 근무를 진행하며 일산병원의 전공의께서는 일산에 6개월, 신촌에 6개월 동안 순환 근무를 진행하게 됩니다. 또한 3년차 때에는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에서 2개월 동안 이 파견 근무가 같이 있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저희 과가 이 원래 아무래도 minor surgery가 다 그렇겠지만 모든 일의 로딩이 다 1년차로 내려오는 그런 과였습니다. 근데 이 주 80시간 업무 규정이 생성되면서 1년차의 업무 부담은 감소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상급 연차가 같이 일을 도와줘야 된다는 것에서 말씀을 드리고, 합리적이고 균등한 업무 배분 및 충분한 저연차 교육 시간을 갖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교육 기회 감소의 최소화를 노리고자 합니다. 사실 일주일에 140시간씩 일하게 될 때는 어떻게 보면은 교육은 받지 않더라도 경험은 많이 쌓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었지만 이 아무래도 그렇게 배운 것들은 다 까먹게 되고 제대로 배우지 못했었습니다. 이제 주 80시간 업무 규정에 맞춰서 이 교육의 시간은 줄어들었지만 좀 더 intense하고 좀 더 이 질 높은 교육을 드리고 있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비인후과 전공의 업무입니다. 이 보시면 모든 연차에 걸쳐서 주 1회 또는 주 2회 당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80시간 근무를 준수하는 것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료 활동입니다. 저희는 전공의 외래 진료가 있습니다. 예, 지금 현재로서는 저희가 지금 현재는 좀 막혀 있긴 하지만 원래 전공의 2년차부터 해서 일반 클리닉을 열어서 환자분을 진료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공의가 수술을 직접 집도할 수 있는 여러 많지 않은 과 중에 하나입니다. 대표적으로 기관 절개술부터 시작해서 편도 및 아데노이드 절제술, 그리고 고막 환기관 삽입술, 그리고 여러 가지 수술들을 전공의들이 수술을 직접 집도할 수 있습니다. 물론 처음엔 이 배워가는 과정에서는 이 여러 선생님들의 도움이 있을 거고, 여러분들이 수술을 하게 된다면은 전문의 선생님께서 뒤에서 이 환자의 술기를 지켜봐 주실 수 있는 상황에서 이 지도를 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육 및 연구 활동입니다. 이 전공의 학술 활동은 저희가 매주 진행되는 일상 학술 활동이 있습니다. 이것과 더불어서 단기 교육 코스가 있습니다. 이 코 그리고 이비인후과는 기본적으로 비과, 이과, 두경부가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뉘어진 거에 맞춰서 해부 실습 코스가 각각 섹션별로 정해져 있습니다. 코를 해부하는 실습이 있으며 측두골, 귀 쪽을 해부하는 실습과 함께 두경부, 목에서 아래까지 침샘까지 해부하는 이 cadaver 코스가 맞춰져 있으며 리서치 액티비티라고 해서 이 EBC라고 해서 이 저희 이 이비인후과에 갖춰져 있는 연구실에서 단기간으로 연구를 조금 경험해 볼 수 있는 것도 갖춰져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대학원 진학을 적극 권유하고 있습니다. 해외 학회 참가 지원을 하고 있으며 교실 주관의 학술대회 및 심포지엄, 워크숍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거에 참여해서 여러 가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초 및 임상 연구 및 논문 작성의 능력을 함양시키는 데 있어 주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 이비인후과 전문의 따기 위해서는 가장 기본인 제1저자 논문 작성은 필수적이고, 대학원 진학 및 전공의 대학원 장학금 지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논문을 작성한 능력을 함양할 수 있게 교실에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의과학자 양성 프로그램에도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일상적으로 하게 되는 이 daily academic activity에서 말씀드리면은 월요일에는 매주 월요일에는 아침 7시 반 lab meeting이 있으며 그리고 오후 점심시간에 두경부의 다학제 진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요일 오전에는 case conference와 STEM lecture가 격주로 번갈아 가면서 나오게 있으며 그리고 화요일 오후에는 neuro-otology conference와 skull base conference가 이 같이 격주 또는 한 달에 한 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수요일 오전에는 이 cochlear implantation, 이 CI 미팅과 함께 저널 리뷰가 있으며 목요일 오전에는 지역의사 집담회, 이 저희 이비인후과를 저희 병원에서 수련받으시거나 또는 이 주변에서 이비인후과 개원을 하신 분들 선생님께서 같이 모여서 집담 공부를 하게 되는 집담회를 목요일 오전에 진행하고 있으며 목요일 점심에는 laryngology 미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금요일 오전에는 vestibular 미팅. 여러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희는 이 전공의 교육에 상당히 많은 시간과 그 노력을 투자한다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단기 교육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해부 실습입니다. 이 코를 해부 실습하는 nose dissection 코스와 그 귀를 해부 실습하는 temporal bone dissection 코스, 그리고 두경부 영역을 이 dissection을 하는 head and neck dissection 코스가 있습니다. 모든 전공의는 이 각각의 이 dissection 코스를 최소 한 번은 경험을 하고 이 cadaver에 여러분들이 수술방에서 봤던 것들을 직접 스스로 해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2021년에 5월에 시행했던 측두골 해부 실습 사진입니다. 저희 전공의 선생님, 4년차 선생님들 눈을 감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 교육으로 또 코 해부 실습 2021년에 진행했던 것입니다. 여기에 있는 선생님들이 모두 전공의 선생님들입니다. 그리고 단기 교육으로 두경부 해부 실습에서도 여기 있는 선생님들이 모두 전공의 선생님들입니다. 연구 환경입니다. 이 생체방어연구센터는 2007년 과학기술부 한국과학재단 우수연구센터에 지정이 되었는데 그때부터 그 이후로 귀코목에 대한 각 연구가 각 책임 교수 지도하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센터장 김창훈 교수님을 통해서 3명의 연구 조교수 지도하에 임상의도 자유로운 실험이 가능하며 여러분들이 원하실 경우에는 이 대학원 학위와 관련된 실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공의 국제학회에 참가를 저희는 적극, 적극 권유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저희들이 초록 같은 거 제출하여서 발표자로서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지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 전공의들도 같이 국제학회에 참가하는 걸 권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기타 활동으로는 인품 함양입니다. 지성과 덕성을 겸비한 의사를 목표로 교수진의 인화 단결 및 다양한 특장점을 설명하고 인품 함양을 위한 전공의 날이 있으며 체육대회, 지역의사 집담회, 오공회 야유회 등 여러 가지 외부 활동과 함께 의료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 몇 년간 이 COVID 코로나로 하겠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맞춰서 저희들이 이 전공의 날이나 아니면 체육대회 같은 걸 많이 진행을 하지는 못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올해부터 오공의 야유회 같이 산행도 하고 하면서 인품 함양을 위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전공의 인성교육 워크숍 2018년 사진입니다. 여기 이과를 하시는 김성훈 교수님께서 전공의 선생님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으며 505의 산행입니다. 이 산에 올라가서 모두 해맑게 웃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 두경부 같은 경우에는 동계에 이 학회를 스키장으로 간 스키 학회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동안 못하다가 다시 이제 이 전공의 선생님들과 그리고 여러 이 저희 이비인후과에 있는 간호사 선생님들 같이 모시고 이 가는 걸 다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전문의를 취득한 이후에는 이 강사 fellowship 프로그램을 저희들이 적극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분과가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이 전공의 수련만으로는 선생님들이 원하는 각 분과별로 적절한 지식을 쌓는데 조금 제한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과나 이과, 그 두경부로 이 1년의 펠로우는 필수적으로 하는 걸 권유를 드리며, 그리고 그 추가적으로 뭐 1년 정도 펠로우 더 하는 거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난이도 높은 중증 질환 수술 및 진료 술기의 추가 수련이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전공의 때 저희가 진행할 수 있다고 수술은 모두 약간 기초적인 수술입니다. 그런 것뿐만 아니라 뭐 예를 들면은 이 경부에 있는 림프절을 청소술을 한다던가 아니면 로봇 수술을 시도해 본다던가 이런 것들을 이 펠로우 때 여러분들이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환자 진료 및 주치의로서의 능력을 함양할 수 있습니다. 이 지금 현재 전공의 클리닉 진료가 일정 멈춰져 있다고 하였는데 저희들이 코로나 시기에서도 이 펠로우들, 강사들의 진료는 항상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외부에서 배울 수 있는 것만큼 저희 병원에서도 강사로 진료하는 것을 배울 수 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 펠로우 프로그램, fellowship 과정 중에서 대부분이 박사 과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분과의 전공 기초 연구 능력을 함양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이 기간 중에 박사학위 과정 졸업도 가능합니다. 그럼 강사 fellowship을 수료한 이후에 어떤 걸 하느냐? 저희는 다양한 진로를 권유드립니다. 먼저 그래도 가장 최우선으로 하는 거는 대학 수련병원 교원의 faculty를 저희는 최고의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모교를 포함하여 전국 의과대학 교원으로 진출 가능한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차 병원 봉직의도 이렇게 많이 가고 있습니다. 전문병원 권위나 개원의도 가능하기는 합니다. 저희들이 뜯어 말릴 수는 없기 때문에 가능하기는 한데, 그래도 저희는 이 어떻게 보면은 대한민국 최고의 기관에서 수련을 받은 여러분들이 이 여러분들의 기술과 그 지적 능력을 이 다른 후학들을 위해서 조금 물려주는 거를 저는 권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교실 출신 타대학 및 병원 봉직의입니다. 23개 대학 35개 병원에 66명의 선생님들이 지금 교원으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뭐 여기에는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도 있긴 하지만 뭐 가천의대, 가톨릭 관동대, 그리고 뭐 건국대, 건양대 등 다양한 병원에 저희 선생님들이 가셔서 지금 현재 교원으로서 이 후학 양성에 힘을 쓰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비인후과 전문의 저희 교실에서 전문의를 취득하신 다음에 어떠한 길을 선택하시려고 한다면은 이렇게 후학 양성을 위해서 하는 걸 좀 권유를 드리겠습니다. Q&A 시간 제가 잠깐 간단히 준비한 게 있어서 이비인후과 의사 진로는 어떻게 되나요? 1차 의료를 담당하는 개원의부터 전문병원 그리고 3차 병원 교수님까지 다양한 진료 스펙트럼이 있습니다. 크게 이과, 비과 두 경부는 아니고 각 분과에서는 다양한 전문 분야가 있습니다. 어떤 길을 선택하든 뭐 상관은 없지만 교실에서는 리더십을 가지고 이비인후과 학계를 이끌 수 있는 3차 병원 이상의 이 병원에서 근무를 하는 교원을 양성하는 게 목표입니다. 수련의 장점은 무엇인가? 사실 저희는 타과 비교했을 때 모든 분과에서 specialty가 확실한 과입니다. 저는 두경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비과 쪽은 잘 모릅니다. 근데 이게 제가 한 분야를 쫙 파고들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각 분과별로 겹치는 게 별로 없고 specialty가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펠로우를 하게 된다면 여러분의 특장점을 확 가질 수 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원에서는 저년차 때부터 다양한 술기 및 수술 직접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이비인후과 술기에서는 여러분 모두 마스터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각 병원 TO별로 다른 점이 있나요? 강남이나 일산 TO도 신촌에서 6개월 동안 근무를 해야 됩니다. 물론 신촌병원 TO는 이 순환 근무를 하는 게 있어서 다른 데 가는 게 시간이 좀 짧기는 합니다. 하지만 강남 세브란스 병원이나 일산병원 선생님들도 모두 신촌에서 6개월, 1년에 반을 여기서 지내시기 때문에 수련 경험과 교육 과정에 있어서 큰 차이는 있지 않습니다. 많이 배울 수 있나요? 예, 뭐 이렇게 적혀 있긴 하지만 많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비인후과의 로딩은 어떤가요? 수술이 많고 수술 시간이 상당히 긴 장시간 수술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airway problem, 이 숨을 잘 못 쉬게 되면 급한 콜을 생길 수 있고 bleeding 등 응급 상황도 종종 발생합니다. 종합적으로 로딩이 적은 편은 아닙니다. 의국 분위기는 어떤가요? 제가 쓴 말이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의국생활 즐겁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공의 1년차 때에는 전국 이비인후과 의사 선생님들이 이비인후과 1년차 선생님들이 모여서 하는 이 체육대회인가요? 뭐 그런 것도 같이 가고 그리고 자기네끼리 열심히 놀고 있습니다. 이 사진이 제일 많습니다. 당직은 한 달에 몇 번이나 되나요? 주 80시간 근무로 인해서 월에서 6에서 7회 정도 당직을 쓰게 됩니다. 당직 때 로딩은 어떤가요? 매번 다르지만 평화로운 날도 있고 밤을 새는 날도 있습니다. 선발 기준은 무엇인가요? 성적 평판 등 어떤 것이 가장 우선인가요? 다양한 것을 봅니다. 그리고 그것보다 여러분들이 이 면접에서 말씀하시는 열정과 그리고 전 세계적인 리더가 될 수 있는 잠재력을 보고 있습니다. 젊고 패기 있는 선생님들의 많은 지원 바라겠습니다. 이게 제가 1년차 때 이 태안으로 의국 여행을 가서 찍은 사진인데 제가 아마 이쯤 있었을 겁니다. 근데 이 친구가 N을 거꾸로 썼어요. 예. 그래도 다 용서해주고 같이 살고 있으니까 예. 2024년에는 함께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